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오늘도 중국 주식이 지금 뭐 계속 폭등을 하고 있죠. 지금 보시면은요, 항셍이 지금 2.23% 올랐습니다. 자, 미국 증시도 뭐 이렇게 오르긴 했습니다. 다우산업이나 나스닥 종합이나 S&P 500이 오르긴 했지만 지금 뭐 주요 종목을 보면은요, 역시나 테슬라랑 엔비디아가 제가 봤을 때는요, 중국의 영향으로 중국 때문에 아마도 크게 오르기는 힘들 것 같다, 이렇게 봅니다. 특히나 엔비디아는 제가 진짜 주목하는 게 뭐냐, 이 딥시크 이후에 과연 엔비디아 주가가 전고점을 돌파하느냐, 이걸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저는 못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뭐 장기로는 다시 돌파할 수 있겠죠. 하지만 단기로 봤을 때 과연 돌파해서 갈 수 있을까? 저는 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에 한번 크게 한번 조정을 받을 것 같다. 뭐 저는 어떤 분은 경제 대공황이 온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몰라요. 그 정도까지는 저는 바라진 않고요. 어느 정도 미국 주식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아마 조정을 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보면요, 금 가격도 계속 오르고 있죠. 여러분들 피지컬 금을 모으는 게 저는 괜찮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번 말씀드렸고요. 그다음에 애플이랑 뭐 테슬라랑 보면은요, 고점 대비 고점을 돌파를 못하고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애플도 그렇고 테슬라, 엔비디아 다 중국이랑 라이벌이 되는 종목들이잖아요. 중국에서 장사를 하는 종목들인데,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다들 전고점을 돌파 못하고 이게 떨어지는 모습이 뭔가 좀 좋지는 않다. 미국 주식이 지금 쉬어갈 때가 된 것 같다. 그런데 저는 지금 보면은요, 중국은 이제는 달려야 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이 이제는 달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이두가 지금 12% 올랐고요. 중국의 T10, 탑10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테래픽 10이라고 하는데요. 알리바바가 5.54%나 올랐고, 징동이 4.67, 그다음에 SMIC가 3.53, 지리가 3.23, 샤오미가 2.696. 야, 샤오미도 여전히 잘 가네요. 텐센트, 비야디도 지금 뭐 최고가를 돌파했거든요. 메이투안, CATL 다 잘 가고 있으면서 뭐 10개 종목 중에 한 종목만 빼고 다 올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아직도 여러분들 중국 투자가 기회인 게 뭐냐면은요, 이거 보세요. 이런 기사가 계속 나옵니다. 중국 망한다. 중국 전기차의 저주, 뭐 생산업체 75%가 파산위기에서 중국 망한다. 아직도 중국 망한다가 지금 판치고 있고, 여기 조회수도 이렇게 높잖아요. 제 거 뭐 조회수에 막 10배, 20배 막 이렇게 조회수를 올리는 거 봤을 때 아직은 여러분들 엄청나게 기회가 있다. 나중에 이제 중국이 최고다, 중국 찬양할 때 여러분들 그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때 고점이 생긴다고 제가 예전부터 어제부터 말씀드렸죠. 하이먼 민스키 모델 보여드리면서 그때가 고점이다. 그런데 아직 중국 주식은 고점 올라면은 한참 멀었습니다. 이제 서학개미들이 진짜 이제는 중국 주식들도 사야 된다 이런 소리가 나올 때 100만 유튜버 뭐 60만 70만 유튜버가 아 이제 중국 주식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중국 주식도 포트에 넣어야겠습니다. 이런 소리가 나올 때 그때 한번 조심하셔라. 지금은 뭐 중국 거론은 조차를 안 하죠. 중국 ETF 거론하는 사람들이 대체 누가 있습니까? 존버가 진짜 뚝심 있게, 존 버나드가 뚝심 있게 중국 전기차는 중국 항셍테크, 중국 기술들 막 요즘도 너무 많이 정보의 홍수라서 그걸 정리해서 제가 해드리기도 너무 벅찬데, 그래도 꿋꿋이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도 여러분들의 이런 뭐라고 이제 지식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나름대로 이런 이거 너무 좋은 정보인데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랑 소통할 수 있는 이런 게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하는 이유가 물론 뭐 이렇게 수익도 있겠지만 이런 제가 어디 가서 말 못하는 거, 뭐 있잖아요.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다. 중국이 이제 앞으로 미국만큼 성장할 것이다. 중국 기술이 앞으로 엄청나질 것이다. 이거를 얘기하면은 한국 사람들 싫어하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 싫어하잖아요. 중국에 대해서. 그래서 좀 이렇게 유튜브라도 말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영상이 있거든요. 지금 여기 언더스탠딩에서 좋은 영상 많이 만들어줘요. 이 채널 진짜 105만 채널인데 진짜 이 채널은 너무 좋다. 언더스탠딩은 진짜 100만 값어치가 있는 채널인데요. 여기에서 지금 중국이 공장에서 천재를 찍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벌찬 님이 나오셔서 해준 이 중국의 교육이나 어떻게 인재를 키우고 어떻게 공대생을 키워서 이렇게 엄청난 혁신을 일으킬 수 있을까. 우리나라는 의대와 아파트가 판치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왜 공대생들이 더 우대받고 그다음에 새로운 기술이 나오고 AI 기업들이 나오고 왜 중국이 계속 발전을 하는지 이거를 얘기해 줬거든요. 그래서 이거 영상 한 번씩 여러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시간 되면은요, 진짜 한 20분 내외로 이 영상 요약해서 핵심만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려고 할 테니까 여러분들 제 영상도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진짜 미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도 이거 봐야 돼요. 중국 주식이 지금 이제는 상승세를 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차이나 전기차나 오늘은 환율 때문에 뭐 S&P 500이나 나스닥 100이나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좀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환율이 갑자기 또 위로 튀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나라는 환율이 지금 이렇게 올라온 거 봤을 때는 언젠가, 그러니까 언젠가가 아니라 한 5년 내에는 IMF가 오지 않을까. 지금 여러분들 밖에 나가 보셔서 그냥 실제 체감하는 경기만 봐도 아주 안 좋죠. 진짜 팬데믹 이후에 진짜 이렇게 안 될까, 이렇게 장사가 안 될까 할 정도로 진짜 장사가 안 됩니다. 그래서 자영업자분들이 진짜 힘드실 거예요. 저도 이렇게 지금 블로그 마케팅이나 아니면은 자영업자들 이렇게 홍보해주는 이런 부업도 하고 있는데, 이거 부업할 때 보면은요, 아, 장사 되시냐 블로그 체험단 가서 물어보면은요, 대부분 다 90%가 장사가 잘 안 된대요. 물론 뭐 하는 소리도 있겠지만 딱 봐도 저도 진짜 수천 개의 가게를 돌아다녀 봤을 거란 말이죠. 마케팅하면서. 그래서 그거 보면은요, 진짜 요즘은 와, 이거 월급쟁이보다 많이 벌 수 있을까? 장사하면은 최소한 월급쟁이보다 많이 벌어야 되는데 그런 걱정이 이렇게 커지는 가게가 거의 뭐 절반 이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웬만하면 장사하면 안 된다. 지금 IMF 올 거고요. 그래서 이제 금의 가치, 그래서 제가 금 투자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게 우리나라 환율은 아마 앞으로도 계속 박살 나면서 올해만 해도 1,600원, 1,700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거 크래쉬 터지면은 1,600원, 1,700원까지 갈 수 있고요. 그다음에 금 가격은 그에 따라서 더 폭등을 하겠죠. 그래서 금 투자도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게 다 이런 이유다. 이거는 또 내일 또 금 투자 영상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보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요, 중국 ETF가 진짜 잘 나갑니다. 항셍테크 보세요. 항셍테크 3.48% 올랐습니다. 그리고 차이나 반도체 1.01%, 차이나 CSA 300, 그 다음에 0.95%, 그 다음에 차이나전기차 0.47%. 또 하나 더 있는데 차이나 항셍 25. 그래서 타이거에서 이런 중국 종목들을 진짜 타이거가 중국에 그래도 진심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이미지가 타이거에 대해서 안 좋을 수는 있어요. 근데 저도 뭐 이렇게 썩 타이거를 좋아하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여론이 싫어하니까 하지만 중국에 대해서는 타이거만큼 해주는 데가 없다. 타이거 자산운용사, 그러니까 미래에셋만큼 해주는 데가 없기 때문에 그나마 좀 이런 ETF가 있어서 우리가 간접적으로라도 중국 주식 여러분들 개별주로 사기에는 너무 힘들어요. 홍콩에서는 500주를 사야 되고요. 거래가요. 그러니까 한 단위 거래가 500주고요. 중국은 100주입니다. 그러니까 거래 대금이 너무 커요. 뭐 700만 원, 1000만 원, 2천만 원 이렇게 돼버리니까 개인이 거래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 ETF로 거래할 수 있게 이렇게 운용사에서 해주는 거 보면은요, 진짜 조금 저는 고맙습니다. 자, 미래에셋에 대해서는 좀 고마워한다. 지금 이런 뭐라고 하죠? 중국 종목들 만들어줘서 정말 고맙고요. 정보도 중국에 대한 정보도 많이 주고 있고, 그다음에 저한테 또 이제 광고도 의뢰했더라고요. 그래서 광고 때문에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 보면은요, 중국 종목, 중국 ETF에 진심인 이런 ETF 운용사가 미래에셋이다. 그 다음에 또 있는 데가 어디 있더라? 여러 가지 지금 중국 ETF 있거든요. 이것도 제가 할 수 있으면 모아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뉴스 한번 볼게요. 지금 보면은요, 딥시크 혁신 때문에 딥시크 혁신에 이어 배터리 혁신 이렇게 하면서 항셍이 올 들어서 23%나 올랐다. 세계 최고로 많이 올랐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BYD가 어제 공개를 했잖아요. 5분 충전에 400km 가는 이 배터리 충전 기술을 선보였고요. 그래서 뭐 테슬라가 뭐 이렇게 많이 하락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나왔고요. 바이두가 이번에 뭘 발표했냐면은요, AI 챗봇 2종을 출시했거든요. 그래서 홍콩 증시에서 12%나 폭등을 했습니다. 야, 이렇게 지금 무섭게 중국 종목들이 날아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AI의 뜨거운 기대감 때문에 달러 표시 중국 회사채가 시장에 발행됐다고 합니다. 야, 진짜 18조 8천억 원대에 발행을 했다. 22년 이후 최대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주가를 이제 물 들어온 김에 노 저으려고 계속 이제 중국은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중국 주식에 진짜 정말 기대가 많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중국 전기차 좀 얘기를 해볼게요. 지금 야 5분 충전에 400km 달리는 진격의 비야디 뭐 이렇게 해서 비야디가 충전 기술을 어제 발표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해서 엄청난 센세이션을 얻고 있고, 이거는 제가 몇 시간 전에 영상 올렸잖아요. 그래서 그 영상 보시면은 자세하게 해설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배터리보다 전기차주 이렇게 해서 비야디 시총이 CATL을 추월했다 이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비야디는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도 엄청나게 올라가지 않을까. 야, 비야디 주가 추이도 이렇게 올라가고 CATL 넘어서 가고 있고 시가총액도 CATL을 넘어서 가고 있다. 비야디나 저는 CATL이나 샤오미나 뭐 이런 기업들은 아마도 애플이나 테슬라나 구글, 뭐 엔비디아 이런 데랑 나란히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만큼 저는 엄청나게 커질 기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CATL이나 비야디의 이런 기술력은 말해 뭐합니까? 제가 매번 말씀드리잖아요. 이거 뭐 기술력이 엄청나다. 이거는 매번 제가 새로운 기술 나오면은 소개해드리는데 지금 뭐 더 해드릴 말이 없습니다. 나중에 또 기술이 나오면은 이렇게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비야디는 올해 들어서 44% 폭등을 했고요. 테슬라는 41% 폭락을 했습니다. 비야디가 이만큼 지금 엄청나게 잘 나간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중국 전기차가 무서운 게 뭐냐면요. 이거 아프리카까지 질주를 하고 있다. 중국차가 아프리카까지 진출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 이 가격대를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테슬라도 이 아프리카나 남미나 개발도상국 있잖아요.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가격대를 못 만들어요. 1,000만 원대, 2천만 원대 이 전기차를 못 만들어내고 여기에 이게 들어갈 수 있는 뭐 태양광이나 풍력이나 아니면 배터리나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인프라나 이런 거를 깔아줄 수 있을 정도의 여유가 없어요, 테슬라가. 그래서 지금 이거 개발도상국들 브라질이나 아니면은 뭐 남미, 그 다음에 또 어디죠? 그 다음 아프리카 이런 데는 결국에는 비야디의 앞마당이다. 그러니까 중국차의 앞마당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중국차의 공습이 시작됐다 하면서 5년 뒤에는 전 세계 자동차의 3대 중에 한 대가 중국차일 것이다 이렇게 지금 다 얘기가 나오고 있다. 그래서 저가차로 지금 브라질이랑 남아공, 개도국 등을 점령을 하고 있다. 중국이 진짜 정말 무서워지고 있다. 이거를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수출의 80%가 차지하는 차가 휘발유차거든요. 개도국은 전기차 인프라가 미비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나 이 문제를 이제는 중국이 해결해 줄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더 싼 이런 전기차도 중국이 이렇게 생산을 해서 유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쪽 시장에서 아마 중국이 잘 나가지 않을까. 그래서 중국이 이렇게 계속 승승장구하고 있으니까요. 중국의 공습 때문에 지금 뭐 독일의 아우디 있잖아요. 아우디도 7,500명을 감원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야, 진짜 무섭습니다. 다 감원을 계속 하고 있다. 포르쉐도 감원, 아우디도 감원, BMW도 감원, 다 감원하면서 결국 중국 전기차 업체들이랑 협업을 통해서 전기차를 만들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뭐 폭스바겐은 독일에 공장이 있는 거를 군수산업, 뭐 탱크 만드는 공장 라인으로 바꾸겠다, 뭐 이런 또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서 이거 보면서 중국의 미래는 점점 밝아지고 있고 독일의 미래는 점점 어두워지고 있구나, 이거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헤드라인 뉴스 해드렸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요, 오늘은 리오토가 차이나 전기차 구성 종목 중에서 6%로 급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비야디가 지금 1년 중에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야, 대단하죠? 비야디 제가 182위안인가 192위안대에 여러분들 괜찮다고 제가 샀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저 2배 먹었습니다. 저 비야디 2배 먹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비야디가 이렇게 잘 나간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비야디가 발표한 게, 어제 발표한 게 메가와트 플래시 충전소를 발표했죠. 이게 성능이 어느 정도 되냐? 10초 충전에 20km가 되고요. 초당 2km 충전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5분 충전하면요 400km로 갈 수 있대요. 이거 뭐 주유보다 빠르죠. 이제는 5분 충전에 400km가 갈 수 있는 이런 배터리 충전 기술을 비야디가 공개를 했다. 야, 이거 진짜 센세이션하다. 지금 뭐 중국 기술을 무시할 수가 없겠구나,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아까 브라질 판매량 나왔잖아요. 비야디가 브라질 판매량이 7,035대로 역대 최고치인 4.05% 점유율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 브랜드 중에 가장 높고요. 비야디 송이 지금 2,683대, 시굴 갈매기가 2,399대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팔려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으면서 비야디가 전기차 중에서는 브라질 거의 휩쓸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브라질 지금 승용차 판매량 있잖아요. 폭스바겐, 피아트 2월 달이요. 제너럴 모터스가 상위 3위를 차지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아래 여기 지금 내연기관을 안 파는 비야디가 6,963대로 9위를 차지했다는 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지금 중국 종목들 체리도 지금 4,161대, 체리는 아마 내연기관 팔걸요. 그레이트월 모터스나. 그런데 비야디가 여기 있다는 게 10등 안에 들었다는 게 정말 어마무시하다. 앞으로 이제 비야디가 얼마나 성장할까, 이것도 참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혼다와 닛산은 2월에 지금 판매량이 나왔는데 붕괴하고 있습니다. 혼다와 닛산도 중국 내에서 붕괴를 하고 있다. 지금 혼다, 닛산의 모든 브랜드가 31,508대를 판매했으며 전년 동기 대비 24.66% 감소했고요. 혼다는 전년 동기 대비 25.6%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1, 2월 이렇게 보면은요, 혼다가 전년 동기 대비 29.8% 감소를 했다. 그래서 그들은 얼마나 더 중국에 머무르면서 경쟁을 할 수가 있을까? 아예 경쟁이 안 되니까 아마 몰락하고 철수하지 않을까? 다 이런 지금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괜히 중국 주식이 잘 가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비야디가 블레이드 셀과 비야디의 블레이드 셀과 테슬라의 4680 셀을 비교한 최근 보고서라고 하거든요. 4680은 에너지 밀도가 높지만 다양한 온도에서 SOC 저항의 측면에서 비야디의 블레이드에 크게 미치지 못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비야디의 충전, 방전 성능이 경쟁사 제품보다 훨씬 우수한 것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이거는 왜 그러냐면 이미 비야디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배터리나 여기에 들어가는 반도체나 충전 시설이나 그다음에 전기차나 이걸 전체적으로 다 만들어 버리니까요. 이 기술을 다 적용할 수 있고요. 우리가 말하는 가성비, 그다음에 최적화를 시킬 수 있는 업체가 비야디다. 비야디 말고는 없다. 예, 중국의 시대가 계속 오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팡청바오 시리즈 있잖아요. 여기에 지금 격납고에 뭐 드론이 들어가고 이제는 유니트리에 로봇이 이렇게 들어간다. 이거 보면서 혁신 기술이 보이시죠, 여러분들? 어마어마하죠? 이 혁신의 기술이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유니트리가 여기 들어가서 충전도 해주고 로봇개가 나오고 참 여러 가지 기술이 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유니트리 여기에 지붕에 올라가 있죠. 팡청바오 3 시리즈 지붕에 올라가 있고 여기에 드론까지 있고, 야, 이거 봤을 때 진짜 엄청나다. 이 기술의 총집합 아닌가요? 이거 보면서 아, 이거 중국에 투자를 안 할 수가 없겠구나. 물론 뭐 중국은 뭐 갑자기 뭐 돈을 뺏어갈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런 리스크가 있으면 투자하지 마시고요. 저는 그냥 일정 부분 중국에 투자를 하고 있다. 그렇게 될까요? 과연 그러면 중국이 망하는 건데 저는 그렇게 앞으로는 안 될 거라고 보고요. 그다음에 인간형 로봇인 유니트리 있잖아요. 유니트리 G1과 로봇 강아지인 GO2, Go2가 등장하면서 비야디가 로봇 분야에서 유니트리와 협력하고 있다는 거를 거의 확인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유니트리 로보틱스는 매우 강세이고 유비테크는 부정적이다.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유니트리가 요즘은 잘 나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비야디랑 이렇게 하고 DJI랑 이렇게 이게 다 협업을 하는 거 봤을 때 정말 무섭다. 중국의 기술이 과연 이 다른 분들이 무시할 만큼 그렇게 안 좋은 기술일까? 저는 참 의심이 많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반도체 얘기를 좀 해드리자면 차이나 반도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YMTC가 뭐 생산에 재개를 해서 뭐 여러 가지 이런 걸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AMAC과 CXMT, YMTC 이런 데가 이제는 완전히 탈미국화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계속 개발을 해서 메모리지, 그러니까 반도체를 개발을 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램 리서치는 중국 장비 업체들이 중국 내 제한 지역에서 뭐 이런 여러 가지 개발하면서 점점 이제 미국 기술 없이 이제 중국 자체적으로도 반도체를 자국산화하고 있다 이런 거를 이렇게 전달해 줍니다. 그래서 중국 종목인 나우라가 더욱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PVD 제품은 이제 중국 팹에서 고급 로직, 디램 및 3D 낸드 이 공정에서 이 전반에 걸쳐서 생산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원래 이게 어디죠? AMAT 이게 여기에서 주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인가 여기인가요? 하여간 여기에서 주도를 했는데 이제는 라우라 장비도 여기에 쓰일 수가 있다. 그래서 탈미국화를 하고 있다는 게 정말 무섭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중국의 고위 지도자는 앞으로 몇 달 안에 스리랑카에 방문을 해서 함반토바에 건설되는 2만 배럴의 규모의 정유 공장과 포트시티 콜롬보에 건설되는 최첨단 대규모 컨퍼런스 센터 준공식을 가질 예정이다. 이런 투자를 하면서 지금 계속 중국이 잘 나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비야디가 C라이온 05 DMI와 돌핀 아이다스 버전을 드디어 매장에 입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세요. 지금 비야디가 이 값싼 모델에 2천만 원대 차량에도 이제는 자율주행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이다스가 들어가고요. 자율주행이 들어가서 이게 된다고 합니다. 이 시리즈가 이렇게 지금 이거 돌핀이 거의 뭐 1,000만 원대, 2천만 원대 차량인데 여기에도 이제 최첨단 자율주행 기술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이거 미친 거죠. 이거를 테슬라가 할 수 있을까요? 이걸 현대차가 할 수가 있을까요? 어디가 폭스바겐이 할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거를 할 수 있는 업체는 비야디밖에 없다. 진짜 무섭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스페이스 세일이 이미 브라질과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라틴 아메리카 지역과 이거 보세요. 지금 테슬라의 이게 라이벌이 될 수도 있다는 이 테슬라 스타링크의 라이벌이 된다는 중국의 스타링크거든요. 스페이스 세일 여기가 브라질이랑 라틴 아메리카 이쪽에서 계약을 하면서 스타링크 사업을 시작을 하고 있다면서 테슬라의 라이벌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로봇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면요. 중국 지도부는 AI를 전면적으로 수용하면서 사실상 AI와 로봇공학이 합쳐지면서 AI 로봇은 공장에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뭐 노인 요양 분야에도 쓰이고 있고요. AI가 이제 초등학교 교육에도 진출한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대한 박람회 때 이런 거를 소개해주고 있다. AI가 지금 중국의 혁신을 지금 엄청나게 빠르게 주도를 하고 있고 계속 혁신해서 변화하고 있거든요. 이걸 봤을 때 정말 진짜 중국은 무서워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다음에 유니트리는 지금 알리에서 살 수가 있다고 합니다. 유니트리 로봇들 있잖아요. H1이나 고투 로봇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가격이 얼마냐면 와 이거 얼마죠? 오, 2억 가까이 하네. 2억이 넘어가네요. 이 유니트리 휴머노이드 로봇은 2억 가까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 그냥 이거 로봇은 한 300, 400만 원 됩니다. 강아지 로봇은 한 400만 원대도 있고, 그다음에 347달러면 이게 한 50만 원대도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저가 모델은 50만 원대에도 뭐 이런 뭐라고 하죠? 로봇개를 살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근데 조금 뭐라고 해야죠? 약간 기본 기능밖에 못 하겠죠. 진짜 좋은 건 한 300만 원 정도 주면은 로봇개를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유니트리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어떤 분 자꾸 제가 중국 전기차 얘기를 하면은요, 가족을 목숨 걸고 태울 수 있냐 막 이렇게 자꾸 물어보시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중국도 이 안전에 대해서 테스트를 엄청나게 합니다. 지금 보세요. 덴자 N9 시리즈도 지금 160km에서 160km, 시속 160km에서 타이어 폭발 실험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서 타이어가 폭발했는데 주행을 제대로 할 수 있냐, 이거를 테스트하고 있고, 그다음에 지커 007도 지금 북극에서 이 북극의 혹한 추위 있잖아요. 극한 추위에서도 1800km의 이런 테스트를 거친다고 하거든요. 이런 테스트를 중국 전기차가 거치고 있는데 막 안전을 갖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또 뭐 몇 개 더 있는데 이거는 모아서 해드릴게요. 이것도 어그로 좀 끌어야 되니까 중국 전기차 목숨 걸고 탈 수 있냐 뭐 이런 제목으로 나중에 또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뭐 저는 뭐 목숨까지 이걸 걸어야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그 안전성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뭐 우리나라가 안전성이 더 좋다 뭐 이렇게 걸 내세울 수 있을 만한 이런 테스트를 하고 있는지, 그다음에 이런 성능을 전기차에서 보여주고 있는지, 그다음에 유로 엔캡에서 별 5개를 받는 지금 중국의 전기차보다 우리나라 전기차가 더 높은 순위에 있는지 그런 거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셔라. 그러면은 그런 소리 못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무지하시니까 그렇게 댓글을 남기는 겁니다. 모르니까 자기의 무식함을 드러내는 거겠죠. 그래서 참 안타까워서 이렇게 이것도 말씀드리고요. 2015년에 중국은 제조 2025 야심찬 정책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계획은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뒀다. 그래서 로봇공학, AI, 반도체, 뭐 전기차 이쪽 분야에서 엄청난 혁신을 거두었죠. 이거를 10년 전에 계획을 했었다고 합니다. 정말 무서운 데죠. 여기 중국이란 동네는 진짜 무서운 곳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리프모터는 B10 이거를 출시했거든요. 네, 출시 1시간 만에 15,000대가 팔렸다고 합니다. 근데 가격이 매우 공격적이다. 얼마냐면요, 거의 2천만 원대네요. 2천만 원대 차량인데요. 라이더가 장착되어 있다고 합니다. 라이더가 장착되어 있어서 510km 가고요. ADAS 컴퓨팅과 허사이 라이더를 제공하고 있고 퀄컴의 이런 칩이 또 들어간다. 그래서 야, 이게 자율주행이 되는데 2천만 원대 초반, 2천만 원. 아, 이게 가격이 지금 깡통 모델은 2,200만 원이라고 합니다. 2,200만 원인데 이렇게 나오고 SUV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자율주행과 이런 게 된다. 어마어마하죠. 야, 진짜 2천만 원대 이 SUV 차량이요, 자율주행이 되고 이런 뭐 주차나 이런 게 다 된다는 게 정말 무섭다. 이런 게 지금 우리나라에 3천만 원에 들어와도 아마 우리나라 전기차 회사들은 개거품 물 겁니다. 저거 들어오면 안 된다. 저거 빨리 보조금 주지 말고 빨리 막어라. 현토부, 환경부 출동! 막 이렇게 하면서 아마 그렇게 하지 않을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뉴스 제가 짧게 이렇게 소개해드렸거든요. 내일 또 이제 뉴스가 너무 많아요. 지금 중국 전기차나 항셍테크나 뭐 이거 해드릴 게 너무 많은데 저도 또 이제 나름 또 유튜브만 할 수 없으니까 바빠서 못 해드리고 있는데 이제 중국의 시대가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국 투자 있잖아요. 이것도 여러분들 많이 보시면은 샤오미나 막 좋은 기업들이 너무 재밌거든요. 그런 거 한 번씩 공부해 보시고요. 제가 또 공부할 수 있는 자료 있으면은 많이 이렇게 공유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멤버십이나 여러분들 뭐 Super Thanks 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제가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후원해주시고 제 영상 막 매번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게 저를 이렇게 안 쉬고 계속 영상을 만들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 댓글 남겨주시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렇게 응원해 주시면은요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